할렐루야. 5월 9일 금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메시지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메시지이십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말, 아이디어, 생각, 메시지를 모두 포함하여 지칭하는 더 일반적인 용어입니다. 로고스의 핵심은 메시지의 실체입니다. 당신이 내가 너에게 메시지를 보냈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단어를 보냈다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을 읽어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로고스, 즉 하나님의 메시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생각, 아이디어, 의견이 예수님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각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마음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다면 예수님이 그 표현이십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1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메시지가 세상에 왔습니다. 그분은 자기 땅에 오셨지만 자기 백성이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분은 모세, 사무엘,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 오셨지만 세상은 그 말씀을 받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십시오. 말씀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언젠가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믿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다윗도 믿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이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날이 올 것을 알고 믿었습니다. 천사는 다니엘에게도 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천사는 다니엘에게 영원한 복으로 일어날 자들과 영원히 정죄를 받을 자들에 대해 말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이는 특별한 일입니다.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들은 음성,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메시지, 선지자들의 글, 이 모든 것이 육신을 입고 사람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 곧 살아있는 말씀이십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을 때 이 말씀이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합니다. 이 로고스는 더 일반적인 용어로서는 말이나 아이디어, 생각, 메시지, 법칙, 다양한 의미를 다 포함해서 로고스라고 하는데, 로고스라는 것은 사실은 그 어떤 메시지의 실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적인 로고스의 의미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로고스, 즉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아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생각, 아이디어, 의견, 뜻 이런 것들이 예수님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각의 표현이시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마음을 이 땅에 드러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걸어 다니셨을 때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표현하셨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예수님 또한 스스로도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으라 해서 아버지와 하나이시면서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고 계심을 스스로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 그 말씀 전체 안에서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말씀이셨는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이 바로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참빛이 세상에 오셨지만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했다. 그런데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은 말씀이신 그분이, 즉 하나님의 메시지였었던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신데 그분이 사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시다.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하신 일이 바로 그 말씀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그 말씀이셨던 그분께서는 구약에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오셨지만 이 세상이, 즉 구약 백성들이 그 말씀을 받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은 히브리서 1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모양 여러 부분으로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드러내셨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바로 마지막에 이 땅에 오신 그 만유의 상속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이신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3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사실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시라. 또한 사도 요한도 요한 1, 2, 3, 4에서도 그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원래 말씀이신 그 하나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었는데 그 말씀이 이 땅에 하나님의 메시지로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우리가 보았고 증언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믿음의 조상들 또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고 또 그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하며 아브라함의 품으로 갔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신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특별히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들었던 그 음성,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메시지, 선지자의 글, 이 모든 것이 육신을 입고 사람들에게 나타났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 곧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속량을 완성하시고 이제는 예수의 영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우리가 도달해야지 될 목표까지도 다 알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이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아이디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잘 인식하시고 말씀과 늘 동행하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고백 두 번 하시겠습니다. 복되신 예수님, 주님은 위대하시며 크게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주님은 육신을 입은 말씀이시며 신성의 충만이시며 하나님의 생각, 아이디어, 의견의 표현이십니다. 주님은 사람에게 나타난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심장, 의, 사랑, 은혜, 선하심, 자비의 나타남이십니다. 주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나는 지금 그리고 언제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복되신 예수님, 주님은 위대하시며 크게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주님은 육신을 입은 말씀이시며 신성의 충만이시며 하나님의 생각, 아이디어, 의견의 표현이십니다. 주님은 사람에게 나타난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심장, 의, 사랑, 은혜, 선하심, 자비의 나타남이십니다. 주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나는 지금 그리고 언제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